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세상을 바꾼 위대한 일주일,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참혹한 죽음을 당하신 그러한 날입니다. 아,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는지, 누구를 위한 것인지, 예, 무엇을 위한 것인지를 늘 가슴에 새기며 묵상하며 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어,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늘 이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해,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아, 그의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 어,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말씀은 예수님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사형 집행 장소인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로마 군병들에게 모진 매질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때쯤이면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할 만큼 아주 기진맥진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군병들이, 군사들이 십자가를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지우고 예수를 따르게 합니다. 시몬은 졸지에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부지불식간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백성들이 따르고 있었고 또 여인의 큰 무리가 예수님의 비참한 모습에 통곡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 주위에는 혹시나 하는 만약의 사태를 대비하여 로마의 군사들도 따르고 있었습니다. 백성들 중에는 일이 어떻게 돼가나 구경하려고 따라가는 무리도 있었을 것이고 바리새인이나 제사장, 서기관들처럼 예수님의 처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어, 확인하고 싶은 마음으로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들의 머릿속에는 여러 생각들이 있었겠지만 아, 그들이 가는 방향만큼은 결국 예수님께서 가시는 방향과 같았습니다. 아, 그들 모두가 지금 한 곳을 향하여 가고 있는 셈입니다. 그곳은 골고다, 해골, 즉 죽음의 자리입니다. 아, 그들은 예수님의 그 죽음의 순간을 그냥 구경하러 보러 가는 것이었겠지만 자신들 역시 결국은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과 함께 지금 골고다를 향해 오르고 있는 그들의 발걸음에서 우리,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의 일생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발걸음입니다. 우리 모두 하루하루 골고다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습니다. 골고다라고 하는 그 방향은 같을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 골고다로 가시는 그 길은 오히려 죽음을 깨고 부활로 오시기 위한 길이었겠지만 죄인인 인간들이 가는 골고다행 발걸음은 죄의 저주 아래 있는 영원한 심판의 죽음에 지나지 않는 길이 됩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 이렇게 사형장으로 향하는 그 와중에도 어, 자신을 따르는 어, 통곡하며 슬퍼하는 여인들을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어, 그들을 가르치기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어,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어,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그 죽음의 길은 죽음으로 끝나는 길이 아니기에 오히려 앞으로 너희가 맞이할 죽음에 대해서 더 애통하고 슬피 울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여러 무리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슬피 우는 여인들, 아이들, 또 군병들, 바리새인들, 부자들, 가난한 사람들, 어, 다양한 모습을 한 다양한 인간들이 다 각기 다른 생각과 또 다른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 골고다로 오르고 있으나 어, 모두의 정체성과 운명은 예, 결국에는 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고 또 영원한 죽음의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어, 우리는 삼십이 절에 그 저주받은 형틀에 달리게 되는 두 행악자의 모습을 어, 배치시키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행악자의 모습. 예수님을 따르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실체가 실은 바로 예수님과 함께 끌려가고 함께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두 행악자와 똑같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어, 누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질에 있어서 다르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고 또 죽을 운명의 그런 인간들입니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예수님을 향하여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기억해 달라며 예수님께 매달릴 줄 알았던 행악자와 예수님을 향하여 끝끝내 저주와 비방을 일삼으며 등을 돌리는 행악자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의 차이가 영원한 미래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우리의 발걸음은 계속해서 죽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어, 악을 행하는 행악자들입니다. 예, 강도들입니다. 죽음 아래 있는 존재들입니다. 땅을 딛고 있던 우리의 발이 결국에는 허공에 들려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소망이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죽음을 깨뜨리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얼굴을 드는 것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했던 강도의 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오늘 하루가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는 매일매일의 그 순간들이 이와 같은 고백으로 구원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날입니다. 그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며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겸손하게 그렇게 주님께 구원, 구원을 요청하였던 이 행악자의 마음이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를 살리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를 기억하여 주셔서 이 죽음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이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